부동산 매매, 전세, 월세 계약할 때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될 서류, 바로 등기부 등본입니다. 흔히 집의 신분증이라 불리죠. 그런데 이 등기부 등본이 법적 효력이 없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등기부를 믿고 거래했다가 내 집이 아니게 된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는 뭘 믿고 집을 사야 하나요? 이런 거 하라고 중개사한테 수수료 주는 거 아닌가요? 제발 등기의 공신력 좀 줘라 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등기부 등본은 더 이상 참고 서류가 아니라 내 재산을 지키는 생존 매뉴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등기부 등본에서 절대 지나쳐선 안 될 위험한 권리관계들, 거래를 멈춰야 할 등기 항목들까지 정확하고 간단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부동산 거래의 기본을 확실히 잡아드리겠습니다. 먼저 등기부 등본의 정식 명칭은 등기사항 전부증명서인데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표제부, 갑구, 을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표제부는 이 부동산의 신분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소, 면적, 구조, 용도 등 기초정보가 표시되죠. 여기서 중요한 건 실제 내가 보러 간 매물과 등기부상 정보가 일치하는지 꼭 확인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조금이라도 다르면 바로 중개사에게 확인 요청을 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갑구입니다. 갑구에는 소유권의 역사가 담겨져 있어요. 이 집이 지금까지 누구의 손을 거쳐왔는지, 그리고 지금 진짜 주인이 누구인지, 혹시 이 집의 소유권을 뺏길 위험은 없는지, 이 모든 게 갑구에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서 가압류, 가처분, 경매 이런 게 표시되어 있다? 그럼 그 부동산은 이미 법적 분쟁 상태이거나 빚 문제로 법원이 개입할 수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절대, 절대 그런 매물은 계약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을구로 가볼게요. 을구에서는 소유권을 제외한 나머지 권리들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근저당권, 쉽게 말하면 은행에 잡혀있는 돈이라는 거죠. 또 전세권, 지상권, 임차권도 을구에 표시됩니다. 즉 이 부동산을 누군가 점유하고 있거나 제한이 걸려 있다는 뜻입니다. 이걸 모르고 계약했다? 그럼 나중에 명도도 안 되고 소유권은 내 이름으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들어가 살 수조차 없는 상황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등기부 등본에서 발견되면 바로 거래를 멈춰야 되는 위험한 등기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입니다. 이건 매매 예약 같은 개념인데요. 나중에 본등기를 하면 그 뒤에 발생한 모든 등기를 무효로 만들어 버릴 수 있는 권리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주인이 진짜 주인이 아닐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둘째, 담보 가등기. 이것도 아주 위험해요. 돈을 빌려주고 그 담보로 부동산에 가등기를 해둔 건데요. 상환을 못하면 등기 자체를 넘겨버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셋째, 처분 금지 가처분. 이건 법적 분쟁 중이라는 뜻인데요. 서로 내 거다 네 거다 다투는 상황이기 때문에 판결 나오기 전엔 소유권이 확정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환매 등기. 이건 매도인이 나중에 다시 살 수 있다는 권리가 있다는 뜻이에요. 즉 내가 샀더라도 다시 뺏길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전세권이나 지상권이 있다고 무조건 거래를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중요한 건 이 권리들을 계약 전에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명확히 확인하고 매매가에 반영할지 여부도 합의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결론은요, 등기부 등본은 반드시 봐야 할 서류이긴 하지만 그 자체만으로 절대 안전장치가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법적으로 보호 못 받을 수도 있고 소송 중이거나 빚 문제가 얽혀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거래를 할 때는 등기부를 해석할 줄 아는 눈을 가지는 것, 그리고 믿을 수 있는 전문가에게 꼭 확인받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막연한 불안은 오늘부터 끝내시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정확한 실전적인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킹빌딩이었고요. 감사합니다.